자, 페이지 사십오 쪽입니다. 자, 앞에서 여러분들이, 앞에서 여러분들이 뭘 살펴봤는가 그러면 공유결합에 관한 이야기를 했어요. 아, 지금은 이제 이온결합 할 텐데요. 나트륨하고 염소는 어떻게 결합하여 소금을 만들까입니다. 자, 전자를 공유해서 이루어지는 결합과 그리고, 어, 전자를 공유하지 않고 이루어지는 결합, 이 두 가지 결합이 있는데, 세상의 모든 물질은 뭐로 되어 있다 했노? 원자로 되어져 있는데 이 원자들이 결합을 하여 물질을 만듭니다. 음, 결합하는 방식이 두 가지다. 공유결합과 이온결합입니다. 지금은 무슨 결합을 살펴본다? 이온결합을 염화나트륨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염화나트륨은 엔에이씨엘 이렇게 화학식으로 나타냅니다. 염화나트륨이라는 물질은 이렇게 구성원소가 나트륨과 염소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염화나트륨의 형성 과정 추론하기 봅니다. 자, 염화나트륨은 원래 우리가 겉으로 보면 어떻게 되어 있는가 하면, 어떻게 반응하느냐 하면, 여기 요 안에 염소 기체가 있습니다. 염소 기체가 있는 데다가 뭘 넣어주면, 나트륨이라는 금속을 넣어주면 무슨 불꽃이 나면서 노란색 불꽃이 확확확확, 에? 노란색이 안 나오네. 노란색 불꽃을 내면서 나중에 뭐가 생기는가 그러면 이 병 속에 요런 게 생겨져 있습니다. 와, 나트륨하고 염소 섞으니까, 나, 나트륨하고 염소를 섞으니까 소금이 생겨져 버렸네. 우리가 눈으로 보기에는, 눈으로 딱 관찰하고 있으면 염소 기체가 들어있는 병에다가 나트륨을 넣고 반응시키면 노란색 불꽃을 내면서 조금 있다가 보면 흰색의 고체가 생기는데 그놈이 염화나트륨입니다. 이걸 결과론적으로 보면 우리가 오! 나트륨과 누구를, 염소는 씨엘투로 존재합니다. 이걸 섞었더니만 누가 된다? 엔에이씨엘이 생겼네. 그리고 화학 반응식에서 각각 반응 전 화살표 왼쪽과 오른쪽의 원자수는 바뀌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적어주면 화학 반응식이 완성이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 주목하는 것은, 야, 어떻게 해서 엔에이씨엘이라는 게 생성이 되었지? 원래 나트륨과 염소로 있던 놈이 요렇게 두 가지는 어떻게 결합을 했을까라는 관점에서 한번 살펴보면, 나트륨의 뭘 나타내고 있습니까? 전자 배치를 보면 맨 바깥쪽 껍질에 전자가 한 개 있습니다. 염소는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개입니다. 얘는 전자를 나타냅니다.
자, 둘 다 불안정합니다. 왜 불안정하냐 하면 맨 바깥쪽 껍질에 전자가 완전히 채워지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완전히 채워지기 위해서 나트륨은 염소한테 전자를 줘버립니다. 이렇게 결과론적으로 염소한테 전자를 줘버리면 자기는 어떻게 됩니까? 안정해졌습니다. 맨 바깥쪽 껍질의 전자가 여덟 개가 되었습니다. 안정, 안정. 야, 나 안정해졌어. 그 다음 씨엘 투도, 씨엘 마이너스도 어떻게 됩니까? 맨 바깥쪽 껍질의 전자가 여덟 개가 되는 안정한 상태에 도달했습니다. 얘도 안정. 자, 여덟 개가 되면 안정하다. 옥텟 규칙입니다. 여덟 개를 뜻하는 옥텟 규칙을 만족하게 되었다 이겁니다. 그러면 만족하게 되면 플러스 마이너스는 이렇게 당기는 힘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Na 플러스와 씨엘 마이너스는 결합을 하고 있는 겁니다. 선생님, 그럼 야, Na 플러스하고 씨엘 마이너스 이렇게 결합하고 있다고 써야지 왜 엔에이씨엘이라고 적어요? 그치? Na 플러스 한 개와 씨엘 마이너스 한 개 요렇게 결합하고 있다고 쓰면 좋겠지? 우리는 복잡한 걸 싫어해요. 플러스 마이너스 없어져요. 상수에. 일은 안 적어줘요. 그래서 엔에이씨엘 요렇게 염화나트륨 요렇게 읽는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름 뭔지 아나? 나트륨 이온, 얘는 염화이온 요렇게 결합을 한다. 이런 형태의 결합을 이온 결합이라고 합니다. 선생님, 그러면 이온 결합은 전자를 잘 내어줄 수 있는 놈과 전자를 잘 받을 수 있는 아이가 만나면 잘 되겠네요. 그쵸? 전자를 잘 내어줄 수 있는 원소들을 금속이라고 하고 잘 받아들일 수 있는 염소와 같은 것을 비금속이라고 합니다. 오, 금속과 비금속이 만나면 무슨 결합을 한다? 이온 결합을 한다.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원자과 전자를 보면 나트륨은 원자과 전자가 한 개입니다. 맨 바깥쪽 껍질 한 개밖에 없으니까 잃어버리면 안쪽 껍질에 전자가 완전히 차있겠지. 염소 원자의 원자과 전자는 오, 일곱 개가 됩니다. 하나만 더 얻어오면 되는데 이렇습니다. 염화나트륨 형성할 때 전자이동. 아, 나트륨은 어쩌든동 전자를 한 개를 누구한테 줘버리겠다? 씨엘한테 줘버립니다. 그러면 자기는 Na 플러스 안정, 씨엘 마이너스도 안정. 오, 플러스 마이너스 되었네. 당기자 결합. 요렇게 됩니다. 요런 형태 결합을 이온 결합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오, 멋진 설명입니다. 이해가 안 될 수가 없겠죠. 다음 페이지에 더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에 보시면 나트륨 원자가 전자를 한 개를 잃습니다. 그래서 나트륨 이온이 되면 나트륨 이온이 되면 전자 배치가 누구하고 똑같아지노? 전자를 한 개 잃었잖아. 그럼 전자가 몇 개가 되노? 지금 전자 배치가 열 개가 되지. 전자 열 개는 누구하고 똑같아요? 네온이 원자 번호가 십 번이야. 여기서 네. 그럼 네온하고 전자가 똑같아지지. 그럼 당연히 전자 배치가 똑같겠지. 네온은 안정한 원자입니다. 그래서 나트륨도 전자를 한 개 잃고 안정한 원자가 되고, 얘는 누구의 전자 배치가 똑같아져요? 헤아려 보면 전자수가 열여덟 개가 됩니다. 열여덟 개 누구야? 아르곤 십팔, 아르곤의 전자 배치하고 똑같아지네요. 그러면 전자를 잃고 얻음에 의해서 안정해진다입니다. 그리고 맨 바깥쪽 껍질에 있는 전자도 여덟 개가 되면서 Na 플러스 Cl 마이너스의 정전기적 인력으로 결합하게 됩니다. 이런 결합을 무슨 결합이라고 한다? 이온 결합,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이온이란 무슨 이온, 무슨 이온? 양이온 플러스 음이온 이렇습니다. 양이온과 음이온의 결합. 알겠습니까? 공유결합과 이온결합은 어떤 원소 사이를 정리? 야는 비금속 플러스 비금속, 이온결합은 금속 플러스 비금속, 이런 원소들 사이에 이루어진다라고 정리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비금속 비금속은 어떤 너? 서로 전자를 받으려고 하는 거지. 그러면 나눠 가지는 수밖에 없겠지. 공유하지는 수밖에 없겠고, 금속 비금속은 금속은 주려고 하고 비금속은 받으려고 하니까 오, 타협을 하지. 어떻게? 이건 타협할 필요도 없네. 그냥 한쪽에서 주고 한쪽에서 받으면 되니까. 근데 비금속 비금속은 어떤 너? 같이 전자를 공유해야 됩니다. 다음 페이지 볼까요? 자, 원소의 성질에 따른 결합의 종류 추론하기. 자, 오투, 에이치투오, 설탕, 설탕, 산화알루미늄, 염화칼슘, 산화철, 엔에이씨엘. 어, 선생님 화학식이 너무 많아요. 그치. 화학식이 많지만 우린 여기서 구분을 해보자. 구성원소 산소기체는 오투, 구성원소 O입니다. 물은 에이치오, 질소는 N, 요건 씨에이치오, 세 가지 원소로 구성되어 있고, 알루미늄, 산소, 염화칼슘, 씨에이씨엘, 산화철, 철, 산소, 염화나트륨, 엔에이씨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구성원소를 보니까 구별되겠나? 공유결합 물질과 이온결합 물질을 구성하고 있는 원소를 한번 살펴봐요. 이온결합 물질은 뭐로 되어 있어요? 금속과 비금속, 금속, 비금속, 금속, 비금속, 금속, 비금속 이렇게 해서 결합이 이루어집니다. 반면에 공유결합 물질은 비금속, 비금속, 비금속 이렇게.
자, 정리. 비금속 원소는 공유결합, 금속과 비금속 원소 사이는 이온결합이 잘 형성된다. 쌤, 와, 비금속하고 금속하고 뭔지 잘 모르겠는데요. 모르면 어떡해요? 야, 그러면 조금 그렇지. 이 주기율표를 한번 더 보는 수밖에 없어요. 주기율표를 보면, 주기율표를 보면, 음, 주기율표 어느 쪽 편에, 왼쪽 편에 금속, 주로 오른쪽 편에 뭐가 위치한다? 비금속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금속, 비금속이 위치하고 있어요. 예전에 배운 거니까 다시 주기율표를 찬찬히 살펴보는 수밖에 없습니다. 이해 수소하고 수소가 수소 비금속인데 비금속 원소 사이 형성되는 결합은 무슨 결합? 당연히 공유결합. 씨에이씨엘투 전자이동을 모형으로 나타내고 화학결합의 종류를 말해보자. 칼슘은 이십 번이요. 씨엘은 십칠 번입니다. 어떻게 되겠어요? 누구하고 똑같아지면 되겠노? 얘도 전자배치가 불안정, 얘도 전자배치가 불안정, 누가 안정? 십팔 번인 아르곤이 안정. 나도 십팔 번처럼 될래, 나도 십팔 번처럼 될래. 그럼 어떻게 돼? 칼슘은 전자 두 개를 내어주면 되고 씨엘은 전자 한 개를 얻으면 됩니다. 결합을 할 때는 여러분들이 요 이 플러스하고 마이너스 일이지. 그러면은 얘가 두 개 있어야지. 그러면 플러스 이하고 마이너스 일짜리가 몇 개? 두 개 있어서 전체 전하량의 합이 영이 되도록끔 결합을 합니다. 그러면 요렇게 결합하겠지? 그럼 선생님 몇 개요? 칼슘 이가 플러스 몇 개? 한 개. 씨엘 마이너스 몇 개? 두 개. 요렇게 결합을 하는데 우리가 여기서 안 적어줘도 되는 건 뭐게? 이거 이거 셈셈이 없어지지? 그럼 일 안 적어줘도 되지? 그러므로 어떻게 씨에이씨엘투 이렇게 화학식을 적어줍니다. 읽을 때는 음이온 먼저 염화 칼슘 이렇게 읽습니다. 선생님 그것도 규칙이에요. 규칙 맞아. 음이온부터 먼저 읽어주면 돼요. 음이온 염화이온입니다. 그래서 염화나트륨, 아 염화 칼슘 이렇게 우리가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합시다. 너무 많이 하면 그렇지. Next time.